안녕하세요, 안지지입니다. 오늘은 기계유망주 뽀삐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알아보러 바로 가죠. 이 덱은 뽀삐가 캐리하는 덱으로 뽀삐는 방어력이 올라갈수록 스킬 피해량이 올라갑니다. 뽀삐의 캐리 증강체는 뽀삐의 방어력이 대폭 상승하고 육 엄호대를 갔을 때에도 방어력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방어력을 올려주는 덤불조끼, 가고일의 돌갑옷, 거인의 결의 같은 아이템을 가게 되면 뽀삐는 방어력 비례 피해 개수가 높아 스킬 피해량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뽀삐의 스킬을 가장 멀리 있는 적에게 방패를 던져 상대의 메인 딜러를 저격하면서 배치를 좌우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덱을 갈 때 가기 좋은 상황은 초반에 뽀삐의 캐리 증강체인 더 크고 튼튼한 방패 혹은 추가 시너지를 주는 엄호대, 기계유망주, 뽀삐가 잘 나오면서 방어력을 올려주는 아이템 각이 있을 때 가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 시너지에 따라 덱을 유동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장점이며 누누가 나오면서 오 기계 유망주를 기반으로 엄호대를 올려 사 엄호대 이상을 받을 수 있고 남은 자리에 사 코스트 이상의 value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누누가 안 나오면 삼 기계 유망주 기반 덱에 엄호대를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스테이지별 레벨업 추천은 삼 다시 일까지는 레벨업을 안하고 사 팔 reroll을 돌려줍니다. 상황에 따라 삼십삼 원 혹은 십 원까지 돌립니다. 뽀삐와 추가적으로 룰루까지 삼성을 봐주면 좋고 삼성이 됐다면 레벨업을 해서 시너지를 맞춰주면 됩니다. 첫 아이템은 뽀삐의 핵심 아이템을 만들어줄 수 있는 조끼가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은 뽀삐와 룰루가 잘 나오는 게 좋고 이 다시 일 라운드에 뽀삐의 캐리 증강체가 나오면 더욱더 좋습니다. 이 증강체가 나온다면 엄호대를 올려주면서 뽀삐한테 힘을 실어줄 수도 있습니다. 칠 레벨은 사 엄호대를 가면 안정적으로 피관리를 하면서 빌드업을 할 수 있습니다. 가고일의 돌갑옷 아이템은 적의 공격 대상이 되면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올라가는 아이템이라 일 열에 뽀삐를 혼자 배치하면 효과를 최대한 받을 수 있습니다. 팔 레벨 최종 덱 구성입니다. 기본적으로 뽀삐, 애니, 룰루, 삼 기계 유망주로 팔 레벨의 덱을 유동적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누누가 나오면 오 기계 유망주 기반 덱을 맞춰주는 게 좋고 알리스타와 소나를 추가하면서 허니, 마스코트, 황소부대를 받는 덱도 있습니다. 혹은 뽀삐한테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엄호대를 올려주는 것도 좋으며 뽀삐의 스킬은 방어력 비례하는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방어력이 오를 때마다 스킬의 피해량이 올라가 엄호대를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추가 시너지에 따라 이 덱들을 유동적으로 가면 됩니다. 주요 아이템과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뽀삐 아이템은 방어력을 올려주는 아이템이 좋은데 덤불조끼는 필수, 딜템인 보석 건틀릿, 나머지는 거인의 결의, 가고일의 돌갑옷 중 하나를 넣어주면 됩니다. 룰루가 삼성이 찍혔다면 푸른 파수꾼, 마법공학 총검, 보석 건틀릿 같은 에이피 아이템, 애니 혹은 누누가 나왔다면 워모그의 갑옷, 덤불조끼, 용의 발톱 같은 방어형 아이템을 주면 됩니다. 이 덱의 좋은 증강체는 더 크고 튼튼한 방패, 급속 성장, 추가 시너지를 주는 기계유망주, 엄호대, 전투 증강체는 보석 연꽃, 원칙의 원형낫, 재생의 바람, 전투 마법사, 영양급, 피흡 증강체인 사냥의 전율과 천상의 축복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기계유망주 뽀삐 덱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싶은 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보고 영상 업로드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